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쿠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버전에서 높은 등수를 얻는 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전이나 그 다음에 내부 솔라 같은 경우에는 보석 재료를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래서 보석 업그레이드의 노다지라고도 불리는데, 이 서버전 등수 얻기 상당히 힘들죠. 왜냐면은 센 사람들이, 병사 레벨 높은 사람들이 보통 이 높은 등수 다 가져가요. 근데 저는 소과금의, 극소과금의 대표 주자인데 제 등수 내부 솔라긴 하지만 랭킹 11등입니다. 그리고 저는 서버전 같은 경우에도 20등 안에 10등, 11등에서 20등 안 사이 정도 등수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한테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약한 거 보실게요. 일단 별거 없습니다. 수비 집결할 때 리필을 빨리빨리 하면 됩니다. 리필을 어떻게 빨리 하냐? 그럼 방법이 있어요. 출정량의 10%, 20%씩 나눠서 방패병을 꾸준하게 리필해주면 됩니다. 이 꾸준하게 리필해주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 타운부터 그 다음에 솔라나 포탑까지 가는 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몇 초 걸린다, 몇 분 걸린다 있으면은 그거 내 출정 대열 숫자로 나눠가지고 딱 그 타이밍 정도에 맞춰서 모든 대열을 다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꾸준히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해야 돼요. 모든 대열이 다 밖에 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타이밍으로 보면은 일단 이 행군 대열 6대열 같은 경우에는 15초에서 20초 정도 사이에 한 번씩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행군 대열 4대열 같은 경우에는 한 30초마다 한 번씩 이렇게 리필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정도 하시면은 거의 이제 행군 대열 남는 거 없이 계속 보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출정 수용량 버프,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다른 버프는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자기가 집결장이 아니라면, 집결원이라면은 오로지 출정 수용량 버프만 거의 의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개인 공격 하실 거면은 출정 수용량 버프 키시고 다른 버프도 싹 키셔야 되겠지만, 사실 포탑이나 솔라 집결 안 들어가고 개인 공격해서 탑에 가까운 등수를 얻기는 거의 힘들어요. 이 정도 저처럼 10등 근처 하려면은 일단 수비 집결 참가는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든. 그래서 집결원으로 참가하실 거면은 출정 수용량 버프 이거 딱 하나만 적용되기 때문에 다이아를 쓰시던 아니면 그냥 가방에 있는 거 꺼내 쓰시던 출정 수용량 버프 요거 켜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20% 버프 같은 경우에는 2만 다이아로 엄청 비싸죠. 24시간 적용되고. 그래서 쓸 거면은 10% 출정 수용량 버프를 쓰는데 요것도 가장 붐비는 타이밍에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때가 보통 가장 붐비느냐, 그러면 이제 출정 수용량 10%는 2시간이라 시간이 제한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쓰는 거는 서버전을 딱 시작하고 서버전이나 솔라를 시작하고 30분 후에 쓰시면 됩니다. 그때부터가 가장 제일 붐비는 시간이에요. 일단 시작할 때는 이제 바빠서 못 들어온 사람도 있고 조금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또 늦게 들어오면은 늦게 들어왔다고 점수 채워야 된다고 개인 공격 엄청나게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가장 수비 집결을 하고 있을 때 가장 공격을 많이 받는 타이밍이 한 1시간쯤 지났을 때가 공격을 제일 많이 받아요. 그 다음부터 이제 쭉 꾸준히 이어져서 한 2시간쯤 지나면은 거의 이제 공격도 없고 나갈 사람들 다 나가고 점수 채운 사람들은 다 나가고 하기 때문에 사실 그 시간 정도만 출정 수용량 버프 켜주시면은 가장 효과가 좋긴 합니다. 10% 출정 수용량 버프는 2000 다이아고요. 그래서 그렇게 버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격 점수랑 피해 점수 모두 다 인원수 베이스에서 나오는 겁니다. 쪽수가 많아지면은 공격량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피해량도 많아집니다. 자, 보이시죠? 우리가 공격 포인트만 점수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피해를 입은 것도 여기 세 번째에 보이시죠? 피해 포인트도 들어갑니다. 저는 피해 포인트가 조금 더 많아요.
왜냐면 연맹도 약하고 공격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 포인트가 조금 더 높은 겁니다. 점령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포탑이나 솔라에 들어가서 가만히 있으면 점령 포인트가 쌓이는 건데 이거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공격이 없는 포탑에는 계속 들어가 있으면은 점수가 높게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포탑에 공격이 없이 솔라에만 사람들이 공격을 간다, 내가 있는 포탑에 공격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포탑에서 나가셔가지고 상대방이 있는 포탑이나 상대방이 있는 솔라 캐슬을 공격하셔야 됩니다. 같은 서버 인원이 점령하고 있는 곳은 공격을 하시면 안 돼요. 이 등수 경쟁 같은 경우에는 같은 서버 내부의 경쟁이기 때문에 우리 서버를 공격하면은 내 점수도 올라가지만 상대방 점수도 올라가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개인 공격을 하게 되면은 내 점수 올라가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집결 타고 있는 그 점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절대 같은 서버를 공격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서버가 점령한 건물만 공격을 하셔야 돼요. 포탑이나 솔라나. 그래서 절대 같은 서버 인원들한테 점수를 안 주시는 게 자기 등수는 올리고 다른 사람 등수는 안 올라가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하겠습니다. 리필 쉬지 말고 빨리빨리 하세요. 이거 그리고 만약에 컴퓨터를 사용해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리필을 하려면은, 리필을 빨리 하려면은 그냥 핸드폰이나 태블릿으로 양손 쓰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그리고 출정 수용량 버프 20%까지 사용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10% 한 번 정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언제 사용하시냐면은 솔라전 딱 시작하고 30분 후에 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병력 저장한 세팅, 출정 수용량이 늘어났으니까 세팅 다시 해줘야 됩니다. 50대, 20대, 30 이거 다시 세팅해 주시고, 60대, 40 쓰시면 그것도 다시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리필량도 다시 세팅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내가 공격도 해야 되지만 내가 공격을 또 받아야 되는데 공격을 받지 않는 포탑에는 들어가 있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차라리 개인 공격 해주시다가 어떤 사람이 또 직결을 열면은 직결 타서 그때 공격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서버에서 내가 점령해 있는 포탑이나 솔라는 공격이 당연히 많이 들어오겠죠. 내가 점령해 있는 포탑에 공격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냥 밖으로 튀어나가서 개인 공격 해주시는 게 점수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이거 꼭 주의하세요. 같은 서버 인원 공격하지 않는다. 내 점수만 올리고 다른 사람 등수는 다른 사람 점수는 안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내 등수가 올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등수는 같은 서버 내부의 경쟁입니다. 내 점수만 올리고 다른 사람 점수는 안 올려주셔야 내 등수가 올라갑니다. 자, 그럼 모두 서버전 준비를 잘 하시고, 그리고 서버전 할 때 서버전 이전에는 다른 서버 넘어가서 타운 공격 하지 마세요. <laughs> 일단 서버 솔라전을 하기 전까지는 병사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괜히 병사 점수 조금 더 먹는다고 가서 병사 갈다가 고래한테 맞아가지고 병력 다 갈리지 마시고요. 만약에 공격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캐슬 전투가 솔라전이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서버에 타운들 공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